안녕하세요. 이어진의 문학의 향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박민혁 시인의 대자연과 세계적인 슬픔 시집에 실려있는 일부 사백 번의 구타 중에서 이십팔 번을 읽고 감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백 번의 구타 이십팔. 박민혁. 의인화된 나의 시. 내가 내 손에 콜드브루 한 병을 쥐어주고 내 손에도 하나 주고 낮은 산행이 시작되고 이건 닭의장풀, 이건 구절초, 이건 애기똥풀, 이건 왕고들빼기, 이건 쑥부쟁이, 이건 황매화. 내가 꽃들을 보며 이름을 줄줄이 읊고 나는 사전을 뒤적이고 이건 정확히 황매화의 변종인 죽단화래. 내가 말하고 내가 너의 말을 부지런히 받아 적는다. 사랑은 왜 아픈가 밑줄 긋고 싶은 문장이 많아. 내가 에바 알로주의 책을 읽고 나는 그런 내 얼굴을 한번 쳐다보고 몰래 볼 필요가 없는 얼굴이고 내 온몸이 성지 같을 때가 있어 내가 말한다. 내가 코바늘과 뜨개실을 꺼내 풍경을 엮고 나는 사람들이 지나가기만을 기다리고 너를 졸라 입을 맞추고 오늘은 꼭 젊은 엄마의 휴무일 같아. 어린 내가 말하고 내가 나와 함께 있어주고 너와 내가 나란히 걷는다. 너를 안기 위해서라면 나는 전 재산이라도 탕진하고 싶어. 나는 너와 누워서 내 가족사를 듣고 내 등을 밀어주고 너를 만지고 잠든 너를 오래 쳐다본다. 요의를 참지 못하고 바지를 다 적셔버리듯 나는 네게 사랑한다고 말해버리고 너는 아무 말 없이 듣고 그런 침묵이 나쁘지는 않고 나는 네게 맛있는 걸 사주고 싶고 너무 슬프지는 않은 시를 써주고 싶고 언제라도 아름다운 내 옆구리를 감싸 안고 싶고 내 이마의 주름마저 아름답던 오늘 우리를 기억하는 것 같아. 내가 카페 여주인을 한번 쳐다보고 다시 너를 쳐다보고 나는 너의 그 말이 참 좋았던 것 같고 시를 읽는 너를 한참 동안 바라보고 몰래 볼 필요가 없는 얼굴이고 햇살이 와있다. 그때의 그 햇살이 마치 연애가 계속돼 왔던 것처럼 너와 나는 잠시 다투고 나는 내가 낯설어 급하게 사과를 하고 내 기분을 살피고 나는 비굴하고 병신같이 너를 사랑한다. 보고도 못 믿겠어. 겪고도 못 믿겠어. 너는 꼭 신기루같이 나는 꼭 미래에 막 다녀온 것 같이. 어, 대자연과 세계적인 슬픔은 이천이십일 년에 이 회 김만중 신인문학상을 어, 받기도 했는데요. 음, 제가 저번에 한번 이 시를 읽고 일부를 아, 요약해서 업로드를 했는데 그 영상이 유튜브 계정이 삭제되는 바람에 없어졌어요. 그래서 음, 일단 시 한 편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그것이 또 복구될지 안 될지는 몰라서요. 어, 죄송한 말씀 드리고요. 어, 일단 이 시는 영화의 제목을 차용한 점이 매우 특색이 있는데요. 마치 연애가 계속돼 왔던 것처럼 너와 나는 잠시 다투고 라는 진술로 보아 이 아름다운 고백들은 과거, 과거의 일이거나 미래의 일인 것 같아요. 비굴하고 병신같이 너를 사랑한다는 말, 내 기분을 살펴주고 급하게 사과하는 마음, 너를 안기 위해 전 재산을 탕진한다는 고백, 주름마저 아름답다고 느끼는 마음, 어, 사랑하는 마음이 넘치는 시인 것 같습니다. 아, 현실적인 사랑은 아니겠지만 그것이 의인화된 시의 대상이면서 화자의 어떤 미래의 대상 혹은 이루지 못한 과거의 연인에게 하는 사랑의 고백인 것 같아요. 음, 여자친구나 대상에게, 사랑하는 대상에게 읽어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 대자연과 세계적인 슬픔에는 어떤 슬픔에 사랑과 이별에 대한 설렘이 또 많이 상재되어 있는 반면 또 웃음을 유발하게 하는 유머를 사용한 그런 시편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어떤 종교, 그 기독교나 불교를 시에 끌어와서 어떤 종교적인 상상력을 사용한 점도 매우 특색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연애를 어떤 시적 대상의 유희로서 음, 이렇게 저렇게 활용하고 있는 점도 특색인 것 같아요. 또 다음에 자세하게 더 다룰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어, 좋은 겨울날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